삼일절을 맞아 강남구에서 태극기 달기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청년 창업지원센터 졸업 전시회가 마련됐습니다. 키르기스스탄 이스쿨주 대표단과 간담회가 마련됐습니다. 강남구는 미취학 아동을 대상으로 학교생활 적응 강연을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오는 삼월 일일은 구십팔 주년 삼일절입니다. 이런 국경일이나 기념일에는 태극기를 게양해야 하는데요. 시련 속에서 우리 민족을 지탱해주고 환희의 순간에는 늘 우리 곁에서 휘날렸던 태극기 사랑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월 넷째 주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제구십팔 주년 삼일절을 기념해 강남구 곳곳에서 태극기 달기 캠페인이 진행됐는데요. 구민들이 자발적으로 태극기 게양에 참여해 순국선열들의 애국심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삼일절을 맞이해 독립운동의 정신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강남구민의 자발적인 태극기 달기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이십사일 한국자유총연맹 서울시 강남구지회는 강남구청역 인근에서 가정용 태극기를 무료 배포하며 태극기 달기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같은 날 역삼일동 태극기사랑 추진위원회는 태권무로 삼일절 만세운동 퍼포먼스를 선보인 후 역삼일동에서 강남역 구간을 함께 걸으며 가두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만세 삼창을 함께 외치며 구십팔 년 전 삼월 일일 대한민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것을 기념했습니다. 한편 압구정동 주민센터에서는 유치원생과 주민들이 모여 하트 모양의 종이를 접어 태극기를 만드는 퍼포먼스를 함께했습니다. 자생의료재단에서 저소득층의 치료비를 지원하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구십팔 주년 삼일절을 기념하며 태극기 달기에 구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과 관심 바랍니다. 청년창업지원센터 육 기 청년 창업가들이 졸업을 맞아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그간 열정과 노력을 쏟으며 준비한 결과물을 전시하며 앞으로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십이일 구청 본관 로비에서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 제육 기 청년창업가의 졸업기념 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육 기 스물두 개의 창업기업은 지난 한 해 매출 실적 십사억 원 등의 성과를 달성한 바 있으며 전시회에서 신발 쓰리디 가상 쇼룸, 재활용품 분리수거 시스템 등 스물두 개 창업 아이템이 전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고객 맞춤형 음원 영상 제작업체의 창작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강남구는 청년 창업가들에 대한 지원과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남구는 중앙아시아의 스위스라 불리는 키르기스스탄 이스쿨주와 우호 교류를 맺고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를 추진합니다. 이스쿨주의 대표단이 우리 구를 방문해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남구는 이십일일 구청 회의실에서 키르기스스탄 이스쿨주 대표단과 만나 간담회를 갖고 우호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강남구와 이스쿨주의 동영상 상영에 이어 환담을 가진 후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오박 육일의 일정으로 방한한 이스쿨주 대표단은 강남구의 관광정보센터와 케이스타로드, 강남역 빛의 거리 등을 둘러봤습니다. 우호 협력을 체결한 강남구와 이스쿨주는 앞으로 문화, 관광, 교육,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삼월이면 새로운 학교에 진학해 새로운 환경에서 생활해 나갈 미취학 아동들, 새내기 학부모님과 예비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재미있는 강연이 열렸습니다. 삼월 입학을 기다리고 있는 미취학 아동과 학부모를 위한 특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필요한 내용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팔일 대치문화센터에서 두근두근 일 학년 프로그램이 마련돼 이백이십여 명의 학부모와 예비 초등학생들이 참석했습니다.
시작해요. 근데 일 학년은 자기 멘사를 아마 우리
일부에서는 현직 초등학교 교사가 실제 학교 생활에 필요한 노하우를 소개했으며 이 부에서는 학교 생활과 관련된 공연이 펼쳐져 낯선 학교 생활에 적응해가는 팁을 선사했습니다.
유나가 할머니한테 물었어요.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이십일 구청 본관 회의실에서 현대차 지비씨 자문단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분야별 전문가들과 주민 등이 참석해 건축계획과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해 논의하고 전문가들로부터 자문을 구했습니다. 이십일 청담동 리베라 호텔에서 비영리단체 한국모델봉사단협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전현직 모델봉사단 회원들이 참석해 경과보고와 임원 위촉, 시상식 등을 개최했습니다. 한국모델봉사단협회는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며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지역 주민을 직접 찾아가 한 해 살림살이를 설명하고 주민 건의사항을 청취하는 예산보고회를 진행 중입니다. 권역별로 아홉 차례에 걸쳐 진행 중으로 지역 내 굵직한 현안사항과 주요 정책을 설명하고 주민의 의견을 듣는 소통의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청담 평생학습관에서 강남구 직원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안보 특강이 열려 송대성 소장이 공무원의 국가관 정립과 안보의식 강화를 위해 강연을 실시했습니다. 강남구는 안보의식 강화가 국가 존립의 초석이 된다는 일념으로 올바른 국가관과 민족의식 재정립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청렴 일 등 자치구 강남구는 찾아가는 청렴 교육을 진행합니다. 감사 담당관 직원들이 청렴 강사로 나서 매일 강남구청 부서를 돌며 청렴과 청탁금지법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강남구 전 직원들은 청렴 최상위 기관의 영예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넷째 주 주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